안녕하세요. 철투의 김철호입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트레이딩뷰 파인스크립트를 배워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그것을 이제 배울 수 있느냐, 가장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GW 베이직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웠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른 C나 자바나 파이썬 이런 것들을 좀 접하고 어느 정도 익히는데 어려운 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파인스크립트도 이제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 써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알게 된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파인스크립트를 이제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는 프로그래밍을 전혀 모르시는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C나 자바, 파이썬, 간단하게는 HTML이나 자바스크립트라도 조금 접해 보셨으면은 굳이 저한테 안 물어보시고 직접 찾아서 이렇게 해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접해 보신 분들도 다 잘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어떤 코드를 작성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미 작성된 코드를 읽는 것 정도는 가능한 수준이면은 이 파인스크립트도 이제 처음에는 이미 짜여져 있는 스크립트를 이제 보고 거기에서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 쓰는 방식으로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번에 해당하는 분들은 전혀 걱정 없이 그냥 독학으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1번 프로그래밍을 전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의 경우가 이제 문제죠. 1번의 경우도 그 독학으로 해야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독학이 아니라면은 누군가가 선생님이 돼서 직접 현장에서 이렇게 가르쳐 줘야 하는데 이게 여건상으로 쉽지 않죠. 제가 알고 있기로도 그런 교육을 하는 기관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들어본 적이 없고요. 그럼 이제 독학을 하셔야 돼요. 이제 어떤 방식으로 그거를 배워 나가가지고 내가 이런 막 스크립트를 짜고 할 것이냐, 일단 정보가 없잖아요. 부딪혀 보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한 가지 또 문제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 명확하지 않으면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수익을 잘 내는 그런 전략을 짜고 싶다 라는 거는 아주 추상적이죠. 어떤 보조지표나 매매법을 통해서 좋은 전략을 만들 수야 있겠지만 그냥 막연하게 어떤 방법도 모르고 그냥 좋은 전략을 짜고 싶다. 누구도 이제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나는 이평선을 활용한 그런 매매 전략을 짜고 싶다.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일 때 매수하고 데드 크로스일 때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짜고 싶다. 이렇게 규칙이 명확한 그런 전략이 있으면은 그 전략을 이제 구현해 나갈 수 있는 그 첫걸음이 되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나는 그냥 좋은 전략을 짜고 싶어. 그러면 이제 시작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전략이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올지 아닐지는 그걸 짜서 backtest를 돌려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좋은 전략을 생각만 가지고 해서는 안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도전을 해봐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간단하게 이평선으로 해보자. 두 개 이평선을 해보자. 두 개 했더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하나를 더 추가해서 세 개의 이평선을 어떻게 조합해서 해보자. 그랬더니 별로 성과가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이평선 말고 다른 RSI를 붙여보자. 아니면은 RSI랑 stochastic이랑 붙여보자. 이런 식으로 계속 찾아가는 이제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어떤 재료로 전략을 짤 것인가, 어떤 시도를 해볼 것인가, 어떤 아이디어 매매법을 하고 싶은가, 그것을 좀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걸 이제 요리에 비유를 해보자면은, 나는 그냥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어 이러면 되게 막연하잖아요. 근데 나는 돼지고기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돼지고기를 가지고 굽거나 구울 수도 있고 찔 수도 있고 튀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조리법이 나오겠죠. 그래서 구워봤더니 조금 맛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튀겨봤더니 구운 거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재료가 정해졌으면, 돼지고기가 정해졌으면 이제 요리법을 찾듯이 파인스크립트 전략도 내가 이평선으로 한번 뭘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이 들면은 그 이평선에 대해서 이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러한 정보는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지 궁금하죠. 파인 에디터를 열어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3점 아이콘이 있습니다. 더보기라고 나와 있네요. 얘를 눌러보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 파인스크립트 매뉴얼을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파인스크립트 documentation이라고 나와 있는 이것입니다. 이걸 눌러보면은 이제 Welcome to Pine 5라고 해서 파인스크립트 5 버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한글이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번역 기능을 이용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하진 않겠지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용자 매뉴얼로 들어가서 일단 하나하나씩 눌러보면서 여기에서 어떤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는지 봐야 되는 거죠. 누가 가르쳐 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이제 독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환영합니다. 파인스크립트는 트레이딩뷰의 언어다라고 나와 있고, 처음에 Pine Primer 눌러보면은 첫 번째 단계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함께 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이렇게 나와 있죠.
처음에는 그 플랫폼에 있는 그냥 기존 스크립트를 사용하고, 여기에서 이제 지표 추가 이런 거 눌러보면은 이미 이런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그 지표들이 있잖아요. 처음에는 이런 거를 써보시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기존 스크립트의 파인 코드를 읽어라 라는 건데, 이제 열기 해가지고 새 디폴트 빌트인 스크립트 선택해 보시면은 이게 이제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지표에 대한 그런 스크립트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볼린저 밴드 전략에 대한 파인스크립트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파인 코드를 읽어라. 이것들이 이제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는지 파악을 할 수 있는 정도, 이제 그 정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파인스크립트를 작성하라는 거죠. 사용자 매뉴얼에서 어느 정도 처음에 이 파인스크립트를 익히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안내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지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파인스크립트 에디터에 입력을 하고 이것이 어떠한 결과를 내주는지 각 라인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파인스크립트 버전을 선언하고 스크립트 이름을 선언하고 변수를 정의하고 또 함수를 사용해서 값을 넣어주고 이런 계산을 하고 또 이평선 함수를 쓰기도 하고 해서 출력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 프로그래밍이 처음이시면은 좀 이해를 이제 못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언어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이 유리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애써 다른 언어를 굳이 배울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파인스크립트를 하기 위해서 그 안에 있는 것들만 좀 이해를 하시면, 좀 어렵더라도 이해를 하시면은 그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해 보면은, 예를 들어 그 미국 사람이 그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굳이 일본어를 먼저 이제 배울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어와 일본어가 어순이 비슷하고 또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사용하는 단어도 일부 비슷한 것이 있고 하니까 한국어를 배우면은 이제 일본어를 익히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 수 있겠죠. 프로그래밍 언어 C나 파이썬 이런 것을 아예 모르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굳이 다른 거를 배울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매뉴얼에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과연 이해를 할 수 있을지 일단 한번 이걸 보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이런 내용들을 참고를 하긴 했지만 저도 이걸 처음부터 다 읽어본 건 아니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어떻게 짜여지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볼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데 그 몇 년 후에 다른 업그레이드된 기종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아이폰이라고 할까요? 저는 지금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는데 뭐 아이폰을 내가 써야 된다 그러면은 그 설명서를 뒤져 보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이나 비슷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뭐 설명서를 볼 수도 있겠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저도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이 사용자 매뉴얼을 처음부터 이렇게 볼 필요는 없는 거죠. 그냥 부딪히면서 에러가 나면은 이게 왜 에러가 나지? 이거를 이게 조치를 해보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떠한 방식으로 흘러가는지 알게 되었던 거죠. 근데 이제 매뉴얼을 좀 보면은 제가 이제 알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도 좀 더 정확하게 알게 되니까 좋은 점은 있습니다. 근데 영어이기도 하고 이제 번역이 돼서 나오긴 하지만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걸 이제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이 매뉴얼을 같이 보면서 이제 설명해 드리는 컨텐츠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해보긴 했어요. 근데 저도 파인스크립트에 대해서 100% 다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부분들에 있어서 설명을 못 해드리는 부분도 뭐 있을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에서는 누가 이걸 설명해 주지 않는 이상은 그냥 혼자 그 번역본으로 보면서 익힐 수밖에는 이제 없는 거죠. 처음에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전혀 이제 모르시면은 뭐 연산자나 뭐 변수나 함수가 뭔지, 뭐 반복문이 뭔지 이런 개념이 안 잡혀 있으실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많이 어려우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매뉴얼을 한번 보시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두 번째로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파인스크립트 레퍼런스입니다. 제가 여기 사전이라고 적어놨죠. 파인스크립트 레퍼런스는 마찬가지로 이 파인 에디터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이 파인스크립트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팝업으로 되어 있는 것을 눌러보시면은 이 화면에서 그냥 띄워주고요. 팝업이 없는 것을 이제 누르시면은 새 창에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파인스크립트에서 쓰는 단어들에 대한 설명을 적어 놓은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전별로 되어 있고요. 최신 버전은 이제 5버전이죠. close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day of week는 뭐 어떤 값을 가지는지, 그리고 뭐 함수 같은 경우에 컬러라는 함수는 뭐 어떤 기능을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뭐 ta.sma라는 함수가 사용되었는데 이 ta.sma가 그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ta.sma는 이동평균 값을 반환해 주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인스크립트 레퍼런스는 그 설명서하고는 다르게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그런 용도라기보다는 이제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찾아보는 사전의 용도로 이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예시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예시문들을 복사해서 써가지고 돌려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하나하나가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그런 것도 이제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뭐 예문들에서도 이렇게 줄 하나를 딱 이렇게 지워 가지고 이제 실행을 시켜 보고 이 줄을 안 지웠을 때와 지웠을 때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그것을 이제 보면서 줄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또 이제 파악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런 숫자를 또 바꿔보든지, 이제 5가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6을 넣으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런 식으로 이제 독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레퍼런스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파인스크립트 튜토리얼이 있습니다. 이제 자습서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여기에 Codify Pine Tutorial이라고 있는데 이걸 눌러보시면은 이제 매뉴얼과 이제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좀 더 실전적으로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라가 볼 수 있는 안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번역해 가지고 이제 볼 수밖에 없어요. 뭐 기초서부터 해가지고 이런 처음에 뭐 테마 색깔을 바꾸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설명을 해주고요. 이제 뒤에 가서는 이제 뭐 변수라든가 연산자에 대한 내용, 이런 간단한 기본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할 내용들 이런 것들도 이제 설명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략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따라가 보면서 독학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그리고 나서 또 참고해 볼 수 있는 것은 스크립트인데요. 트레이딩뷰에서 다른 분들이 짜놓은 스크립트를 보는 거죠. 트레이딩뷰에서 커뮤니티 스크립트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뭐 지표나 전략, 라이브러리로 검색을 해볼 수가 있고요. 뭐 전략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뭐 Loft Strategy V1이라는 전략이 있다. 이 사람이 이제 올린 전략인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구현해 놓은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별도 설명이 없으면은 이 스크립트 내용을 좀 파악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짜놓은 이런 지표나 전략을 보고 여기서도 또 이제 배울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런 지표나 전략이 유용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는 스크립트는 이제 얼마든지 복사해 가지고 접목해서 사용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역시나 이제 영어가 주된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가 안 되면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독학이라는 거고요. 이제 가르쳐 줄 사람은 이제 아무도 이제 없다라는 거고, 이러한 자료를 이제 보면서 독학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저는 어느 정도 이제 답변이 가능하니까 물어보거나 같이 이제 고민해 줄 사람은 저 사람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연산자나 변수, 함수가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이제 기본 문법을 배우고 바로 이제 실전으로 가서 어떤 전략을 이제 구현하고 싶은데 그것을 이제 구현하는데 어떤 것을 사용하면 될까, 그것을 이제 생각해 보면서 거기에서 이제 모르는 것들을 배워나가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봅니다. 제가 그런 역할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아는 거하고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이것을 이제 처음부터 알려드리는 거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거죠. 내가 알고 있어도 그걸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는, 제가 선생님이 되어야 되는데 가르치는데도 어떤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하기에는 능력이 안 돼가지고 못하고 있는 거죠. 제가 말을 하면은 되게 길어지고 지루해지고 말도 느려가지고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말하다 보니까 또 길어졌죠. 결론은 파인스크립트 어떻게 배워야 하는가, 독학이다. 파인스크립트 매뉴얼, 그리고 레퍼런스, 튜토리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짜놓은 스크립트를 보면서 공부할 수밖에 없다. 궁금한 거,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답변해 드리고요. 그러니까 파인스크립트를 어떻게 쓸 것인지 보다 이것으로 무엇을, 어떤 지표를, 어떤 전략을 만들고 싶은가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파인스크립트를 배우시는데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인공지능이 하는 것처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스크립트가 있을 때 이거 하나 딱 지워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가? 그러면은 변화가 있을 때 이 다섯 번째 줄이 어떤 기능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저것 막 바꿔보고 지워보고 하는 과정에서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일단 두서없이 그냥 편하게 말씀드려봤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로그래밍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 전혀 모르시기 때문에 어떤 걸 질문해야 할지도 모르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그 간격을 어떻게 좁힐 수 있을지 의문들은 좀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그런 강의 영상이라든지 어떤 방향으로 가면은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으시면은 알려주시고요. 제가 참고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